오늘은 21대 총선 선거운동 5일째 날입니다. 오늘은 바로 흰돌 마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파주 스타디움이 있습니다. 그 앞에 수영장이 딸린 다목적 체육관을 지을 예정입니다. 17년도 말에 한창 바쁜 문체부 장관 도종환 장관을 만나서 평창올림픽도 준비를 잘해야 되지만 우리 파주의 어려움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파주 문체부에서는 50%의 국비 지원을 하고 또 시의 결단으로 50%의 시비를 대서 멋진 수영장 140억짜리 수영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동안에 빨리 지어지지 못한 이유는 50m 레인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도 했지만 그러면은 레인이 줄어들어서 많은 우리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25m를 결정하게 됐고 이번 봄에 공사는 시작합니다. 이것이 만들어지면 우리 금천 시민들의 건강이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안부 특교와 경기도 특별조정금으로 금릉역 앞에 있는 로데오 중앙거리를 재산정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 동릉천에 있는 가족 물놀이 수영장, 그리고 특히 어린이 수영장을 만들게 되면 여름에 가족 단위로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롯데기업의 협찬으로 금화공원에다가 마음 편한 그런 어린이 전용 공원을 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4년간 우리 금천의 문화 기반시설을 만드느라 열심히 했습니다. 이것이 왜 가능했겠습니까? 정부 여당의 힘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힘 있는 재선 의원, 여당 의원이 많은 걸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크다! 파주가 큰다!
1등 파주, 1등 일꾼, 1번 박정입니다.